장원영 봤는데 너 왜 이렇게 예뻐졌어?
어? 장원영 군대 그건가?
어어. 너도 한번 봐볼래? 진짜 예뻐.
당연히 예쁘지.
예쁜데 몸매도.
아, 그러니까 몸매 좋고 예쁘다고 나도 알아. 그걸 왜 자꾸 내 앞에서 얘기해?
삐졌어?
너무
아, 귀여워 진짜 윤선영.
뭐 하는 거야 지금 둘이?
뭐를 회의하고 있잖아.
아, 이상한 장난 좀 치지 마 좀. 아, 뭘 이렇게 막 꽁냥거려. 뭐 이상해 좀 오늘.
너 앞에서 그렇게 싸우는 것보다 차라리 사이 좋은 게 낫잖아.
그렇긴 한데 아니 안 해보긴 했지.
너 아직 어리다. 귀여워.
그게 아니라 누나가 좀 오늘.
귀여워.
뭘 또 귀여워.
그냥 동생이잖아.
어, 왜 이래 오늘?
아, 자꾸 현욱이 있는데 이렇게 싸우면 안 될 것 같아. 현욱, 너 영화 아가씨 봤어?
아,
그거를 좀 우리가 패러디해보고 싶거든?
둘이?
우리 둘이 그 영화를 같이 봤거든, 얼마 전에? 인상 깊게 본 장면들도 있고 이래가지고.
근데 그거 조금 수위가 세서 뭐 할 게 있나?
아니야, 우리가 또 영화 오늘 한 번 더 같이 보면서.
또 본다고?
아, 오늘 보고 가. 아니, 아가씨 봐야 된다고.
아,
차에 뭐 놔두고 와가지고 차에만 갔다 올게.
아, 야, 너 이거 두르고 가. 다른 사람들이 네 다리 보는 거 싫다니까.
알았어.
갔다 와.
응.